안녕하세요. 한가롬입니다. 혼다 엔엑스 오백을 구입한 지 어느덧 일 년이 되었어요. 오늘은 십이 개월 정기점검 쿠폰을 사용하기 위해 혼다 서비스 센터에 들렀습니다. 일 년 동안 엔엑스 오백과 함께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 바이크를 선택한 이유와 직접 타보며 느낀 점들, 그리고 자주 받는 질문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엔엑스 오백의 제원은 간단히만 짚고 넘어갈게요. 사백칠십일 씨씨 수랭 직렬 이기통 엔진의 육 단 미션, 최고 출력은 오십 마력이며 건조 중량은 약 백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시트고는 팔백삼십 밀리미터이고 assist and slipper clutch, 에이비에스, on/off가 가능한 traction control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신체 조건에 따른 체감과 느낌은 뒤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이전 콘텐츠를 보신 분들은 제가 트라이엄프 본네빌 티백에서 케이티엠 삼구공 어드벤처를 거쳐 지금의 엔엑스 오백에 이르게 된 과정을 보셨을 텐데요. 왜 기변을 하게 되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려드리려 합니다. 먼저 트라이엄프 본네빌 티백을 선택했던 건 낭낭한 투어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낭낭한 투어를 위해서는 편한 포지션과 적재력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바이크로 하고 싶었던 건 거리에 부담 없이 떠날 수 있는 여행이었고, 그런 용도에는 어드벤처 바이크가 더 잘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케이티엠 삼구공 어드벤처는 제가 처음 접한 어드벤처 바이크였습니다. 실제로 더 넓은 경험을 열어준 전환점 같은 바이크였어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강점이 많은 모델이었지만 그 기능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다 보니 저에겐 다소 과분하게 느껴졌습니다. 오프로드 주행에서는 파손 위험도 있어 투어용 메인 바이크로 임도까지 다니는 건 무리였고, 단기통으로 장거리 주행을 하는 것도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on-road 투어에 더 잘 맞으면서도 듀얼 감각을 가진 미들급 바이크를 찾게 됐고, 그때 눈에 들어온 게 바로 엔엑스 오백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엔엑스 오백은 제 목적에 잘 맞았고 투어의 지평을 확실히 넓혀준 바이크였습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어 예전보다 훨씬 오래 달릴 수 있었고, 도로를 달리다 보면 간간히 마주치는 평탄하고 단단한 임도 정도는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선택의 이유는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궁금해하셨던 엔엑스 오백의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큰 장점은 혼다라는 브랜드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 부품 수급이 원활하고 전국에 잘 갖춰진 에이에스 네트워크 덕분에 어디서든 지원을 받기 쉬운 점이 큰 장점이에요. 실제로 전북 익산에서 투어 중 문제가 생긴 적이 있었는데 서비스를 요청하자 바로 대응이 됐습니다. 또 혼다 오백 엔진의 신뢰성과 일반유 세팅 덕분에 운영비 부담이 적다는 것도 분명한 강점입니다. 의외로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연료탱크 용량이었습니다. 십칠 점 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리터당 약 사십일 킬로미터의 공인연비 덕분에 주유 부담이 적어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여유로웠습니다. 단점이라면 무난함이 오히려 아쉬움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본격적인 어드벤처나 오프로드 주행을 염두에 두신다면 트랜스알프나 아프리카 트윈 같은 모델에 비해 최저 지상고가 낮고 에이비에스를 끌 수 없어 단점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일반 도로 중심의 바이크라 임도 주행에는 다소 한계가 있지만 엔엑스 오백은 본래 크로스오버 성향의 모델입니다. 오프로드를 자주 타진 않지만 필요할 땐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셋업이죠. 국내에서 투어를 하다 보면 일부러 찾지 않는 이상 임도를 달릴 일은 드물기 때문에 사실상 낭낭한 투어를 즐기기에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사소한 단점 하나를 더 꼽자면 홈 버튼 위치가 조금 어색해서 가끔 다른 버튼을 잘못 누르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의외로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는 시트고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엔엑스 오백의 시트고는 팔백삼십 밀리미터로 어드벤처 바이크 기준으로는 무난한 편이지만 일반적인 바이크에 비하면 다소 높은 편이라 진입 장벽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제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인데 저는 충분히 탈만했습니다. 물론 키가 작은 라이더라면 나름의 요령이 필요하긴 합니다. 예를 들어 노면의 기울기를 먼저 파악하고 발 디딜 위치를 정하거나 정차 전에 체중을 미리 이동해 착지를 준비하는 식이에요. 차가 막히는 구간에선 스텝에 발을 완전히 얹기보단 지면에서 살짝 발을 뗐다 붙였다 하며 이동하고 멈춰 있을 땐 핸들 각도로 균형을 잡는 식의 노하우도 있습니다. 이런 건 타면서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는 부분이라 딱히 정답은 아니지만 너무 겁먹지 않으셨으면 해요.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께서는 사실 이렇게까지 신경 쓸 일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바이크가 생각보다 무겁지 않습니다. 넘어뜨려도 혼자 충분히 일으킬 수 있는 무게고 무게중심이 낮아서 기울여도 다루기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시트고에 대한 부담도 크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정리하자면 일 년 동안 타본 엔엑스 오백은 본격적인 어드벤처나 오프로드 주행에 특화된 바이크는 아니지만 다양한 상황에 무난하게 어울리는 모델이었습니다. 웬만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적재 가능 공간과 편안한 포지션 덕분에 투어나 캠핑처럼 활용 방식에 따라 유연하게 쓸 수 있는 다재다능한 바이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바이크란 결국 나에게 잘 맞는 바이크라고 생각해요. 이전에 탔던 바이크들이 나쁘거나 부족해서 기변을 했다기보다는 제 라이딩 스타일에 더 잘 맞는 바이크를 찾아가는 과정이었어요. 엔엑스 오백은 제 용도와 성향에 잘 맞아서 오래 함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푸는 데 도움이 되었고 바이크에 대한 흥미로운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야기를 마치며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